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댓글까지 센스! 마계단 하기 전에 깔끔하게 지금 이제 이십이 성 망토를 일단 만들면 되거든요. 한 번만 도전해보자. 어때요 여러분? 콜? 가보자. 느낌 좋다. 이벤트 망토 하나 만들어보자. 망토를 파나? 아처. 어, 케이프 판다. 아, 아, 뭐야 이거. 만들어야겠다. 물방울석을 좀 다 삽시다. 칠십일 콜. 어, 사십일 개 샀다고요? 방금 백사십일 개 아니었어? 왜 백사십일 보였지 나는? 어, 백구십칠 개 뭐야 이거? 아, 한번 터진다 이거. 예약한다 여러분. 한번 터진다 이거. 벌써 예약을 했네. 망토 터진 거 있어요? 어, 있어 있어. 맞아요. 터진 거 있는데 요걸로 한번 해볼까? 묵은지 가져가자. 묵은지. 오케이. 아, 경매장에 망토 사서 전승하라고? 아, 그럴까? 오, 느낌 있다. 이걸 사갖고 그래. 그게 맞네. 이 친구도 팔리면 좋고 나도 좀 싸게 사고. 그쵸? 여러분 얼마나 좋아. 야, 이 친구는 좋은 거지. 이거 아우, 어, 아, 이게 맞지. 접속했을 때 경매장에 물품이 판매 완료되었습니다. 이러면은 설레거든. 막 심장이 콩닥콩닥 뛰면서 뭐 팔았을까? 뭐 팔았을까? 들어가서 딱 보니까 망토 팔려있어. 오늘 치킨 먹는다. 이 생각이 얼마나 기쁘겠냐 진짜. 음, 전승 가자. 좋았어. 십이 성 깔끔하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우리 올라갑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이부금 나오는구나. 음. 좋아. 원래 이렇게 좀 실패해줘야 돼. 왜냐면은 너무 쭉 올라가 버리면 약간 좀 가슴 아프, 이거 좀 그 빨리 터지거나 빨리 가거나 하는 말이야. 약간 액땜한다 생각해야 돼. 이런 것도 좋다 생각해야 돼요. 이런 것도. 네. 일단 십오 성 가야지. 그렇지. 만들었잖아 십오 성 여지없이. 슈발. 파괴함이 없어진 게 아니고 지금 이벤트맵 십육 주 이벤트맵 여기에서는요, 여기 안에서는 파괴방제 십오 성까지는 가능해요. 야, 십육 주년이면 그냥 십육 성까지 해주지. 됐네요. 이게 참 문제야. 십칠 천, 십칠 천 되면은 십칠 천부터 파괴방제 해줘야 될까, 그, 그럴까봐 그런가 봐. 성공. 그렇지. 오자마자 느낌 있잖아 이거. 고! 아, 이거는 좀 버틸만한 템이니까. 대기. 자, 마계단 재물. 이 정도 재물이면 원규 형이 착하다고 십팔 성 보내줘야지 이거. 그렇지, 원규 형님 감사합니다. 한번 더 갈까요 원규 형님? 연속 성공각. 깔끔하게 십구! 아, 까비. 너무 깝쳤나?
바로 스트레이트? 한번 튕겨 별. 별보다 튕겨주면서 스탑 눌러주면서 Go! Go! 가자 이십사! Let's get it! 그거 났어. 여러분 준비해라. 형! 멈춰! 나 컵라면 먹는데 저가 이상하게 뜯어짐. 그게 재물이야! Go! 그게 바로 재물인 거지. 아! 가자! 스트레이트! Let's go! 아, 까비! <laughs> 아! 재물은 막이 다니다. 망토야, 가자! 대기. 대기? 원경님, 뭐 드시고 싶으십니까, 원경님? 입 벌리세요. 들어갑니다! 갑니다, 원경님! 입 벌려주세요! 가자! <laughs> 야, 여지 없네. 여러분, 어, 이거 실화인가요? 이십이 성 아케 공수 망토를 띄우면서 이별째 끝을 냅니다! 야, 요게 메이플. 이럴 때는 메이플이지, 이게. 어. 이게 메이플 아니겠습니까? 이배째를 망토를 끝내주면서. <laughs> 야, 이십이 성 이거 이배째는 돈 드는 게 때문에 힘든 거지. 그 망토, 그 느낌이 있다니까? 거봐. 갑자기 딱 느낌이 와서 내가 이거 강한, 그, 큐브 한 거잖아. 강한 거잖아. 역시 그 느낌을 따라가야 돼. 사람은 느낌을 믿어야 됩니다. 영왕 강한 하나씩 돌려드림. 마음은 고마워. 민증 학생도 다 보여드림. 그냥 형 돌려주고 싶어서 그래. 어, 어디 대학이야? 아주대? 어? 현피 가능해. 야, 가자. 이 새끼 현피 가능해, 여러분. 가까워. 바로 앞이야, 아, 아주대. 어. 떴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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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래? 왜, 왜? 떴어? 뭔데? 우와! 야! 야, 이 새끼 실화야? 야, 너, 야, 너 형아 밥 한 끼 먹자. 야! <laughs> 야! 야, 이 새끼 뭔데, 이거? 와, 부스트 칠사까지 실화야? 와, 야, 너 미쳤네. 어. 야, 오억, 일단 오억 가져가라. 와, 거기다가, 야, 가져라. 하, 진짜 고맙다. 야, 이건 뭐, 어, 스크 천이백 개. 야, 친추하자, 우리. 형하고 친추 좀 해줄 수 있니? 걸어줘. 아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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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줘야지, 그러면은. 어, 충신 삭제해야겠다.